독립군 간부를 양성한 신흥강습소. 신민회가 국내 항일운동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해외 독립군 기지 건설과 무관학교 설립을 추진. 천구백십일 년 유월 십 일 이회영, 이동녕, 이상룡 등이 중심이 되어 지린성 유하현 삼원포 추가가에서 신흥강습소라 명명하고 개교함. 천구백십이 년 통화현합니다. 하로 이전하여 본격적인 교사와 훈련시설을 마련함. 교육과정은 중학교 수준부터 보병, 포병, 전술 전략까지 체계적 커리큘럼을 탑재함. 일기 졸업생은 사십여 명, 이후 천구백십팔 년경까지 약 팔백 명 이상, 말기에는 삼천에서 삼천오백 명 수준으로 확대됨. 천구백십오 년 백선홍장 등을 통해 졸업생 중심의 독립군 기지를 조성, 병농제로 훈련 병영을 유지하며 게릴라 준비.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 부민단이 한족회로 확대됨에 따라 같은 해 오월 신흥무관학교라는 정식 명칭을 갖추어 교육 강화함. 봉오동 전투, 청산리 전투 등 천구백이십 년대 초 항일 무장투쟁의 뿌리가 됨. 졸업생들은 서로군정서, 대한독립군, 한국광복군 등 다양한 독립운동 단체에서 중추적 역할을 수행함. 천구백이십 년 일월 중국 현지 봉건 세력과 일제의 합동 탄압으로 팔월경 폐교 처리됨.